60세 이상을 대상으로 한 생산적 일자리 사업인 일하는 밥퍼 사업운영단장이
질의하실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입니다.
김영환 충북지사의 최측근 공무원과 함께 제주도로 마늘밭을 보러 간 사실이 밝혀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설명자료 133쪽, 134쪽 일하는 밥퍼 사업 지금 931억 5천만 원 중에 가면 3개월 만에 우리 충북도가 그만큼 누구나가 성공할 수 있는 타당한
19일 충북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더불어민주당 박진희 의원은 일하는 밥퍼 사업운영단장 A씨와 충북도 정책기획관 소속 대외협력관 B씨가 제주도에 함께 가서 마늘밭을 보고 왔다고 폭로했습니다.
그 5억 있었던 부분 요인
3주 전에 마늘밭, 무밭, 밭떼기 하려고 그 가격을 알아보려고 제주도를 가셨거든요, 이분들이. 그런데 그때 동행한 사람이 우리 충청북도 정책기획관실의 대외협력관이라고 합니다. 이거 알고 계십니까?
내용 모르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대외협력관하고 직접 통화를 했거든요. 인정하시더라고요. 마늘값이 얼마인지 알아보러 다녀오셨다고 하더라고요.
박 의원은 또한 A씨가 마늘밭에 2억 원을 투자하면 5억 원을 벌 수 있다면서 투자를 권유했다는 말도 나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요는 이렇습니다. 2억을 투자하면 제주도의 파밭, 마늘밭, 무밭을 밭떼기로 사서 밥퍼 사업장에서 다듬어서 김치공장 등에 납품을 해서 2억을 5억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투자 유치를 하고 다닌다고 하는데 혹시 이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국장님?
이 밖에 대외협력관 B씨 말고 충북연구원 초빙연구원이 강원도에 가서 더덕밭을 보고 온 일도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제보에 의하면 최근에 충북연구원의 한 초빙연구원이 강원도에 더덕밭을 보러 다닌다고 합니다. 더덕밭을 봐서 더덕을 밭떼기로 사서 그거를 일하는 밥퍼 사업장에서 다듬어서 이 김치공장에 납품을 할 거라고 해요. 이 김치공장에서는 그리고 그 더덕으로 더덕김치를 담근다고 합니다. 그 더덕김치는 벌써 도지사님께서 가서 맛까지 보고 오셨다고 해요. 이게 어떻게 공적인 시스템 안에서 가능하죠? 아니 우리 충청북도가 이렇게 허술합니까? 어떻게 도지사님이 이러고 다니실 수 있죠?
특히 박 의원은 일하는 밥퍼를 핑계로 엉뚱한 사람들이 돈벌이를 하려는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밥퍼 사업에만 50억이 들어가는데 지금 우리 도의 계획대로라면 여기에 운영 단장이요. 사람들한테 돈을 투자를 하라고 하고요. 투자한 금액의 배 이상을 벌게 해준다고 하고 김치공장 등 지금 여기 보면은 일감 제공 업체 중에 김치공장 있습니다. 이런데 다 납품할 거라고 하고 투자금을 사람들한테 모으고 다닌다는 거고 도 공무원하고 같이 제주도에 가서 밭떼기로 마늘밭 사고 무밭 사려고 가격을 알아보고 다닌다는 거예요. 이거 누구 위한 사업입니까? 어르신들 위한 사업 맞습니까? 이거 고양이한테 생선 맡긴 꼴이랑 뭐가 달라요? 어려운 소상공인들, 소일거리 하는 어르신들 이 둘을 연결시키는 거잖아요, 지금.
네. 네.
그런데 그 일감을 단장이라는 사람이 자기가 투자금을 모아서 직접 밭떼기로 뭔가를 사서 어르신들의 노동력을 제공받아서 공장에 다들 납품할 계획을 하고 있다고 지금 자기 돈을 벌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요, 지금.
이에 대해 장기봉 충북도 보건복지국장은 확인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부분은 저희가 뭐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내용들이 아직 이런 지금 저희가 예산을 투입해서 도비를 투입해서 이런 사회 서비스원에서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예를 들어서 뭐 제주도에서 어떤 뭘 한다든가 이런 게 저희 그 시스템 내에는 지금 들어올 수는 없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 당연하죠. 이게 시스템 내에 들어오면 말이 됩니까?
네, 그렇게 저희는 답변 드리겠습니다.
미디어 태희입니다.